푸른 바다와 초록빛 공원이 함께 어우러진 다대포해변공원. 이곳이 책과 문화예술이 만나는 야외 도서관으로 변신했습니다. 바로 2025 부산바다도서관입니다. 나무 그늘 아래에서 혹은 시원한 바다를 바라보며 책장을 넘기는 시민들. 가족, 연인, 친구와 함께 돗자리에 앉아 여유로운 독서를 즐기는 모습이 참 평화롭습니다.
더 있는지 모르고 사실 그냥 다대포 왔다가 이 도서관이 있는 걸 봐가지고 이렇게 막 공간이랑 뭐 빈백도 많고 이렇게 아무 데서나 이 책을 읽을 수 있게 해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서.
부산시와 부산문화재단이 주최하는 이번 독서문화축제는 지난 20일 개막해 오는 19일까지 주말마다 열립니다. 돗자리와 의자는 최대 3시간까지 무료로 대여할 수 있어 시민 누구나 부담 없이 독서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책을 매개로 시민들에게 새로운 문화 경험을 선사하는 부산바다도서관. 바다와 공원 그리고 책이 어우러진 새로운 도서관 풍경이 부산의 가을 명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가을 바다와 함께하는 특별한 독서의 시간. 부산 바다도서관은 10월 19일까지 다대포 해변공원 일원에서 계속됩니다.